십일월 구일 주간 증시 일정입니다. 어, 이번 주간 굉장히 힘들었던, 어, 증시였는데, 어, 뜬금없이 이제 파월 연준 의장의 양적 긴축 발언이 에프오엠씨 의사록에 의해서, 어, 공개가 되었고, 이로 인해서 삼월달 테이퍼링 그리고 금리 인상이 바로 이어지고 하반기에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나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안으로, 어, 긴축에 대한 양적 긴축에 대한 논의가 나타날 수 있다라는 우려감이 나타나면서, 어, 글로벌 증시가 강하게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오미크론만 지금 악재를 가지고 가기도 힘든 장에, 어, 통화정책은 이미 예상을 했었는데 그 예상을 뛰어넘는 이 양적 긴축이라는 뉴스가 나왔고, 또다시 그 기간이 굉장히 축소가 되었어요. 원래 테이퍼링이 이제 이슈가 나오기 전에도 유월 달에 테이퍼링 종료, 그리고 금리 인상은 이천이십삼 년에 할 수 있도록 하반기에 정리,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금리 인상, 이천이십사 년에 어, 테이퍼, 그 양적 완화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치가 있었는데, 이런 것들을 이 년 정도의 시간을 땡겨버린 거죠. 이천이십사 년에 나올 양적 완화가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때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어, 이런 시장이, 음, 통화정책 금리 인상 오케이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지만은 그 추가적으로 시간이 너무 앞당겨져 버린 겁니다. 어, 파월 연준 의장이 연임하고 후부터 너무나, 어, 기존에 했었던 행보랑 다르게 지금, 어, 움직임을 보이기 때문에 예측을 못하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그동안 파월 연준 의장이 했었던 이런 많은 발언들이 전부 다 흔히 말하는 거짓말이 뻥카가 돼버린 거죠. 그래서 세장, 그 증시가 굉장히 좀 파월 연준 의장의 분노를 좀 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굉장히 일정이 많아요. 이 파월 연준 의장의 연임, 이 청문회가 나타나고, 그 다음 이틀 뒤에는 이 브레이너드 연준 부의장 어, 이 청문회가 또 있죠. 그렇기 때문에 통화정책에 대해서 직관적으로 발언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아마, 어, 이번 주는 통화정책이 증시의 가장 큰, 어, 포인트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현재 환율이 천이백 원대를 행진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천이백 원대에서 횡보를 하면서 환율을 떨어뜨릴 만한 재료가 많이 없습니다. 오히려 일월 십사일 날 한국은행이 금리 인상이 예고가 되어 있어요. 사실상 금리 인상을 하겠다라고 지금 이주열 총재가 작년에 벌써 발언했기 때문에, 어, 금리 인상을 추가로 앞두고 있는 우리나라 증시의 이 환율에 대한, 어, 약세가 더욱더 이어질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미국과 우리나라의 금리가, 어, 맞춰지겠죠. 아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번 연도 안에, 어, 최대 일 점 칠오 퍼센트까지 금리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미국도 일 점 오 퍼센트까지 금리가, 어, 이번 연도 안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최소 이 차례, 최대 네 차례까지 금리 인상을 고려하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영 점 이 퍼센트씩 올리면은 이제 영 점 이 퍼센트에서 뭐 오 퍼센트 정도가 나오니까, 어, 일 점 오 퍼센트가 될 가능성이 높고, 최대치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 일 점 칠오 퍼센트가 가능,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은 이제 제로 금리가 끝나는 시점이 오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천십오 년 칠 년 전 금리로 회귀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만약에 대선 후보자들이 여기서 추가적으로 어떠한 발언이 나오냐에 다르지만은 이미 글로벌적으로 긴축 현상은 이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시장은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어, 좀 이 충격적 완화가 좀 필요하겠다라고 생각되고, 사실, 어, 뭐 트레이더들 그리고 뭐 증권 전문가들 그리고 회사들 모두 금리 인상에 대해서는 예측을 하고 있고 대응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너무 빠르게 이뤄지니까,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시장이 조금, 어, 충격을 버텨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힘든 증시가 이번 주에도 이어질 수 있고, 이번 주도 뭐 옵션 만기일까지 있죠. 목요일날 옵션 만기일이 있기 때문에 이번 주 증시도 좀 녹록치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내일부터는 또, 어, 백화점 대형마트도 방역 패스에 도입을 합니다. 지금 도와주지 않고 있죠. 어, 방역 강화 정책이 오히려 나타났기 때문에, 어, 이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경기를 규제해버리면은, 어, 이런 이동을 규제해버리면은 소비가 살아나지 않아요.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안 그래도 내수시장이 좁기 때문에, 어, 이 기업들이 결국에는 해외 시장을 공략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내수시장까지 쪽에서 더 쪼그라다 버리면은 결국 실적에 대한 영향을 충분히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이 유통 소비재들이 많이 힘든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런 백화점 대형마트에도 방역 패스를 조정을 하면서 어느 정도의 유추-, 매출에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다. 결국 어, 사, 삼 분기 경제 성장률과 내년 이천이십이 년도에 정부가 제시하는 경제 성장률에 따라서, 어, 증시의 정확한 이 valuation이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은 그런 증시의 가이던스가 없기 때문에 그냥 횡보를 하고 있는 것뿐입니다. 좀 많이 떨어지면은 반등이 나오는 거고, 악재가 나왔을 경우에는 투매가 나오는 거고 이런데, 어, 그래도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뭐 이천구백 포인트 후반대를 움직이고 있고, 코스닥은 비록 천 포인트가 깨진 했지만은 천 포인트대로 굉장히, 어, 많은 상승세를 연속으로 보여주기도 했죠. 그래서, 어, 정확한 거는 사, 삼 분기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 그리고 내년 이 경제 성장률에 대한 가이던스가 나와야지, 어, 확실하게 증시 방향성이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되고, 그 안에는 좀 힘든 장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우리나라 장, 미장 다 똑같이 현재 통화정책은 정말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을 거예요. 에프오엠씨 의사록에 나왔는데 의사록에 파월 이런 발언한 게 있으니까 딱 터진 거거든요. 그게 그 전까지는 파월 연준 의장이 그냥 양적긴축 말 안 했다고요. 그래서 아무도 예상 못했다. 매일매일 시장 올리는 저도 예상 못했고, 여러분들이 많이 본 유튜버들도 다 예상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상하는 시장이 아니다.
결국에는 조금 버텨내야 되는 시장이다라고 어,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지난주 증시 그래도 테마주 업종 위주로 공략을 잘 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로봇 관련 테마주들이 굉장히 강세가 나왔었고, 뭐 삼성전자가 대규모 엠앤에이를 지금 어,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대규모를 해봤자 우리나라에 로봇 테마주가 상장한 게 몇 개 없어요. 열 개밖에 안 되죠. 그렇게 해서 어, 로봇 테마주들에 대한 강세가 좀 많이 나왔고, 왜? 걸리기만 하면 그냥 말 그대로 로또니까 나왔고, 그 외에는 어, 디지털 화폐 관련 테마주도 좀 상승폭이 나왔고요. 그 철강 관련 테마주도 나쁘지 않아. 포스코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조선해양 업종들도 하락장에도 어, 내년 실적이 굉장히, 이번 연도 실적이 굉장히 어, 좋게 보인다라는 증권사들 리포트가 나오면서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지난주, 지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로봇 테마주 그리고 정치 테마주, 안철수, 이재명, 어, 윤석열 후보 테마주들이 각각 돌아가면서 시장의 주도가 나왔다. 그리고 이러한 흐름은 이번 연도 삼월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변수가 굉장히 많아요. 결국 어, 실질적인 이 대선의 정책주들이 움직이면 티비 토론회부터 시작되거든요. 이 티비 토론을 잘하면은 다음날 증시, 어, 정치 테마주 급등하고, 티비 토론회 가서 말을 좀 더듬는다거나 공격을 당했는데 반박을 제대로 못하면은 막 그 관련주들이 떨어지는 모습이 나옵니다. 지금은 정책주 위주로 다행히 지금 뭐 탈모 관련된 정책주, 그리고 부동산 정책주 이런 것들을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시장, 투자자들의 심리적인 흐름이 정치 테마주, 정책주로 많이 집중이 되고 있으니까 그런 뉴스 이슈들을 좀 잘 챙겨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뭐, 어, 나 정치 테마주 안 해 라고 하시는 분들도 약간 정치 테마주로 눈을 돌려야 됩니다. 왜냐면 올라갈 수 있는 재료가 없어요. 지금 임기가 끝나기 때문에 정부 정책도 나오지도 않을 거고요. 특히 뭐 유관부서의 다른 정부 정책이 없습니다. 지금 돈을 더 이상 여기서 추가적으로 넣을 수가 없어요. 말 그대로 추경 이슈가 하나 있죠. 민주당에서 지금 추경을 준비를 하고 있고, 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어, 추경 관련해서 지금 어, 논의를 해서 추경을 뭐 삼십조 원 정도 할 수 있다고 이야기는 나오는데, 추경에 대한 이슈가 나오지 않는다면 결국에는 어, 이번 연도는 그냥 흘러갈 가능성이 매우 높고, 결국 다음부터 이제 오 년간 책임을 질 대통령들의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간 상승 종목 탑텐인데 정치 테마주 까무이엔씨, 써니전자, 어, 광진실업, 휴맥스홀딩스, 오픈베이스, 뭡니까? 안철수 정치 관련 테마주로 강세가 나왔었고, 그 외에는 뭐 돌아가면서 이재명 후보의 그린벨트 해제 이슈에 에스지 세계물산이 또 올랐었고요. 그리고 윤석열 후보와 이준석 대표가 어, 극적으로 화합을 하면서 웅진이 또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뉴스 이슈에 개별 종목만 올라갑니다. 최근 증시 보시면 알겠지만은 상승 종목의 하락 종목의 최대 이제 한 세 배 정도까지 덜 상승이 나오는 거 흐름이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정치 테마 위주로 갈 수밖에 없다. 재료가 없어요. 아무리 찾아도 지금 증시를 돌릴 만한, 그리고 테마주를 이끌어 만한 재료가 없기 때문에 결국 지금 가장 뉴스가 많이 나오는 게 뭡니까? 사회, 정치, 경제 가장 뉴스가 많이 나오는 거는 정치 테마주다. 정치 테마주 위주로 공략을 해야 되는 건 어쩔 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티에스, 어, 트릴리오도 마찬가지죠. 탈모 공략에 지금 칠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칠십 퍼센트가. 연관이 직접적으로 있지도 않아요. 탈모 약에 대해서 어, 건보료를 적용하겠다 했는데 탈모 샴푸를 만드는 회사가 올랐어요. 그 정도로 어, 시장은 최근에 약간 미쳐있는 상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삼성전자의 이제 엠앤에이 이슈에 로보로보, 어, 티피씨, 로보로보 같은 경우에는 이게 주간이지 이게 이 주간으로 치면은 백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 정도로 강세가 나온 종목이기 때문에, 어, 엠앤에이 이슈, 그리고 여기 더 나아가서 현대, 엘지가 지금 이끌어가는 미래 비전, 뭐 자율주행, 이차전지, 양극재, 음극재 소재를 추가적으로 개발을 하고요. 어, 추가적인 미래 먹거리 관련된 업종으로 뉴스 꾸준히 나올 거니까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어, 가장 중요한 게 내일부터 그래서 어떤 뉴스가 있느냐, 어떤 일정이 있느냐인데, 지금, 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개최를 하죠. 비대면으로 전환을 합니다. 그래서 업체들이, 제가 이것도 마지막에 좀 수정했는데 많이 바뀌었어요. 참가하는 업체들이 갑자기 참가를 안 한다던가 아니면 약식으로만 보내는 업체들이 많았는데, 우리나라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요 정도 기업들이 좀 확실하게, 어, 참가를 이제 선언을 했고, 어, 이 발표 내용들 좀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예전에 이제 컨퍼런스란 이런 것들을 많이 하게 되면은, 어, 다른 이제 우리 뭐 기술 수출합니다, 계약도 하고 여기서 이제 뭐 우리 협업한다, 파이프라인 공급한다라는, 어, 발표도 많이 했는데, 이게 온라인으로 하면서 그런 좀 파급력이 많이 좀 떨어진 것 같습니다. 사실 컨퍼런스인데 이 화면, 화상화면 쫙 켜놓고 하면은 좀 그렇죠. 원래 이제 딱 이제 강당에서 씨이오가 나와서 자기 한 해 연구 성과 발표하고, 그리고 이제 공, 이 공시 발표하고, 뭐 추가적으로 좋은 호재 있으면은 이야기를 해주는 게 가장 좋은 그림인데, 지금은 비대면으로 좀 전환돼서 아쉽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 종목들 보여 계신 분들은, 아, 우리 내가 가진 제약바이오 업종들이 이런, 어, 이슈를 가지고 이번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참여하는구나, 꼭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공모 청약이 굉장히 많아요. 이번 한 주에 공모 청약이 네 종목 정도가 하니까 공모 청약 이슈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뉴스들. 자, 어, 중요하죠. 십일월, 아, 일월 십일일, 어, 파월 연준의장 연임, 어, 인준청문회 개최 예정이 됩니다. 저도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왜 이렇게 변했는지, 왜 이렇게 변했고, 왜 이렇게 본인의 철학에 반대로 되는, 어, 이런 행동을 하는지 좀 물어보고 싶은데, 결국에는 통화정책에 대한, 어, 가능성이 나올 수 있다. 결국 이게요, 이 양적 긴축을 이천이십삼 년에 하느냐 이천이십이 년에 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원래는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였는데 이게 완전히 지금 땡겨졌기 때문에 어, 양적 긴축이 그냥 어, 파월 연준 의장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아 이거 당연히 에프오엠씨 의사록 하다 보면 회의에서 나오는 내용 아니냐? 우리 이거 당장 하자는 게 아니라 양적 긴축 할 수도 있지라는 어, 계획을 한번 세워보자라고 말했다. 이러면 시장이 좀 많이 안도할 건데 파월 연준 의장이 또 갑자기 아 이제 파월 이제 테이퍼링하고 금리 인상하고 긴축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하는 순간 시장에 폭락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굉장히 좀, 어, 유의해야 될, 어, 재료다. 십일 일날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다. 근데 요 내용이 결국 십사 일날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결정에 좀, 어, 결정이 될 수 있다. 결정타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소비자 물가지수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경기지표도 굉장히 지금 주요한 지표가 다 발표를 합니다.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하고요. 그리고 생산자 물가지수 그 다음날 발표합니다. 생산자 물가지수 그 다음날 발표하고 이제 부의장 청문회가 또 십삼 일날 진행이 됩니다. 그냥 이번 주에 통화정책이 완전 끝판이 되는 경제지표와 그 의장과 부의장이 발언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고, 이 끝나자마자 한국은행에서 이제 옵션 만기까지 겹치는데 한국은행에서 이 금융통화위원회 개최하면 여기서 이제 금리 인상 할 건지 말 건지 결정되는데, 야 역시 사실은 골드만삭스가 맞았어요. 골드만삭스가 일월달에 우리나라 금리 인상 한다고 했는데 우리나라 증권계에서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라고 했죠. 역시 외국계 증권계가 증권사가 맞는 것 같습니다. 예, 별 편견 없이 봐서 그런가. 결국 금리 인상을 이제 또다시 하게 된다면은 이번 연도 우리나라 최대 네 차례까지 할 수 있습니다. 일 분기에 한 번, 그리고 삼월 넘어가면서 한 번, 그리고 하반기에 두 번이 또 예상됐기 때문에, 야 이번에 우리나라 <laughs> 금리 인상 최소 세 차례, 최대 네 차례까지 하면은, 어, 금리가 팍팍 올라가서 지금 벌써 이제 예금 쪽으로 어, 투자자들의 자금 좀 몰리고 있다 하는데, 어, 주식 시장하시는 분들은 좀 많이 힘들 가능성이 높다. 저도 늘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제 개인 종목이 그 지난주 금요일날 마이너스 팔 퍼센트였는데 한 주 만에 지금 마이너스 지금 이십팔 퍼센트가 됐어요. 근데 뭐 그냥 두고 보긴 하는 건데 대응을 추가적으로 하진 않고, 변동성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런 낙폭에 대한 좀, 어, 기준을 크게 키워야 될 것 같다. 그러니까 양적 완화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재료입니다. 근데 금리 인상은 우리가 예상했잖아요. 최대 삼 차례 정도 할 거다. 그래서, 어, 성장주들, 기술주들에 대한 단기적인 좀 조정이 나올 수 있고, 그리고, 어, 그렇다는 거 어디로 몰-, 자본이 몰리겠습니까? 바로 가치투자, 실적주들로 가, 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가치 투자하는 업종으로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좋은 말을 많이 해드려야 되는데 저도 좋은 말을 많이 해드리고 싶죠. 근데 상황이 녹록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돈을 많이 쪼으고 있다. 어, 돈을 이제 잠, 잠그고 있다. 자물쇠로. 어, 썸네일이죠. 그래서 이 정도의 일정이 있으니까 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늘 말씀드리지만은 이런 주, 주간에 읽어드리는 증시는 특히 제가 장전시장도 마감시장도 그렇고 제 생각을 많이 예측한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니까 뉴스 읽어주는 거는 유튜브 보세요, 여러분. 다른 유튜브 경제티비 보면은 뉴스 읽어주잖아요. 그 뉴욕 증시 간밤에 뉴욕 증시 했던 거. 제가 그래서 저는 종목 위주로 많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뉴스는 나왔던 상황을 읽어주는 겁니다. 이미 시장에 다 반영이 되었어요. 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양적 긴축 예상한 전문가들 나와보라고. 아무도 예상 못했습니다. 저도 이천이십사 년으로 예상했다고요. 근데 이렇게 이슈가 발생한 다음에 대응을 해야 되니까 참, 어, 안타깝긴 한데, 그래도 저만의 색깔을 좀 많이 찾아서, 어, 할 수 있도록, 결국 저는 하락장에 올라갈 수 있는 종목도 이제 찾아드려야겠죠. 그래서 하락장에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위주로 오늘부터 내일 장 시작하기 전까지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지수는 중요하지 않다. 방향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 방향성에 맞춰서 우리가 좀 잘 대응할 수 있도록, 어, 고민하시면 좋, 고생, 고, 고민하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저도 뭐 제 개인 종목도 말씀드렸지만은 종목이 떨어지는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악재이기 때문에, 흔히 말해 사고입니다. 사고. 교통사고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지만은 이걸 잘 해결해 보고, 만약에 내가 가다가 사고가 나더라도 결국 내가 서울에서 부산까지 갈 건데 내가 완주할 거야. 그 기간이 걸릴 뿐이지 완주를 꼭 목표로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저처럼 가지고 계시면 됩니다. 어, 재료가 있는 주식은 시간이 지나면 올라갈 수밖에 없다 라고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좀 하락장인데 내가 가진 주식들 조금 더 아끼고 애정하시고, 좀 내가 가진 주식들을 왜 내가 이 주식을 샀는지를 한 번 더 좀 되뇌시면은 하락장을 좀 버틸 수 있는 그런 마인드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어, 주말이 며칠 남지 않았지만은 남은 주말 열심히 보내시고 큰 이슈 없으면 저는 내일 장재현 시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